마크빌츠 목사님의 5784년 첫 번째 아달월 월삭 예배 말씀입니다. 샤바샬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녁은 성경력으로 아달월의 월삭이며 샤밧에 아달월의 성경적 교훈을 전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아달월의 월삭 기간에 샤밧이 온 것이 정말 놀랍네요. 창세기 1장 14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월삭은 각 달의 시작이 되는 날이고 성경력의 중심축이 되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초승달이 뜨는 월삭이 없다면 절기가 언제 일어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월삭은 히브리어로 로시 호데시라고 하고 초승달이 뜨는 이 날을 우리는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초승달을 통해 이 달의 날들 중 어떤 날이 거룩하고 어떤 날이 거룩하지 않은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창세기 2장 9절을 통해 성경이 생명나무로 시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생명나무를 창세기에서도 볼 수 있지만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 말씀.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여러분, 매 달마다 다른 열매를 맺는 나무가 상상이 되시나요? 이 나무는 12가지 다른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먹어보지 못한 과일이 분명히 있을 것 같네요. 방금 읽은 구절에서 달마다 열매를 맺는다고 했는데 1월, 2월, 3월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매달마다 월삭으로 시작하는 성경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천년 왕국에서도 매달마다 우리는 월삭을 지내게 될 것입니다. 생명나무가 월삭 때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요. 천년 왕국에서는 월삭을 지키게 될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46장 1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 월삭이죠. 초하루에도 열고 월삭은 천년 동안 매달마다 지키게 될 것입니다. 천년 왕국이 끝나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해와 달이 있는 그때에도 월삭을 지키게 될까요? 이사야서 66장 22절에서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자, 다윗 왕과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자손과 너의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영원히 지키게 될 날들에 대해 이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우리는 영원히 월삭을 지키게 될 것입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시편 104편 19절에서 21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하나님께서 달을 통하여 절기를 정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81편 3절에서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절기에 나팔, 즉 쇼파르를 불지어다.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을 뜻하는 것입니다. 다음 구절을 보시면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제가 쇼파르를 불어보겠습니다. 이 특별한 쇼파르는 야곱의 양이라고 불리우는 양의 뿔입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과 다투면서 얼룩진 양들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 쇼파르는 얼룩진 양의 뿔로 만들어진 쇼파르입니다. 제가 방금 쇼파르를 월삭인 오늘 불었습니다. 다 함께 시편 89편 20절에서 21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이어서 23절과 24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28절에서 29절 말씀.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결론을 한번 보겠습니다. 33절에서 37절이에요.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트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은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여러분들이 밤하늘의 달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절대로 폐하지 않으실 거라는 것을 상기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2장 2절 말씀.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니산월이죠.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니산월은 첫째 달이고 유월절이 있는 달이지요. 그리고 달들이 12번째 달인 아달월까지 이어집니다. 바로 오늘 시작하는 달이 아달월입니다.
과거의 월삭 때에 무엇을 했냐면 백성들이 언덕 위에서 횃불을 피웠습니다. 이 불은 이스라엘 전역에 퍼지게 되었고 바빌론과 이집트와 모든 곳까지 나아가게 되었지요. 그래서 모두가 월삭을 지키는 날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하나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20장 7절에서 8절 말씀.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거룩함을 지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기에 여러분들은 거룩하게 구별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18장 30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하려면 세상과 우리를 구별시켜야 하는 것이지요. 다시 세상에 뛰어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월삭을 거룩하게 하는 기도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이 달에 우리에게 선과 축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장수와 평화와 선과 축복과 물질과 육신의 강건함과 천국과 지옥을 두려워하고 부끄러움이나 굴욕이 없고 부와 명예가 있으며 토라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셀라.
이 기도문은 놀라운 기도문입니다. 이 기도문은 매달마다 함께하는 정말 놀라운 기도문이고요. 계속해서 월삭 기도문을 함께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하늘과 하늘의 만군을 창조하신 우주의 왕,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나이다. 주님께서 해, 달, 별을 통해 지정된 날을 정하시고 창조주가 허락하시는 일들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루십니다. 주님은 신실하시며 달에게 스스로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진정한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아름다운 왕관을 주셨습니다. 창조주의 영광스러운 아름다움을 선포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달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송축합니다. 당신의 계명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열방의 빛이 되라고 명하시고 우리에게 세상의 빛 되신 우리 메시아 예슈아를 주신 우주의 왕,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나이다. 아멘. 자리에 다 앉으시고 아달월에 대한 짧은 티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아달월에 대한 티칭을 하겠습니다. 하마타셴으로 만든 다윗의 별이 보이시지요? 부림절에 화면에 있는 하마타셴 쿠키를 만들어 먹으면서 에스더서에 일어났던 일을 기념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달월은 어떤 지파와 연결되어 있나요? 납달리 지파입니다. 납달리는 야곱의 아들 중 하나인데 야곱이 신뢰하는 메신저가 납달리였다는 것을 아시나요? 창세기 49장 21절은 야곱이 납달리를 축복하는 구절입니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발하는도다. 그 당시에는 사슴의 뿔에 메시지를 매달아서 사람에게 보내곤 했다고 합니다. 사슴은 좋은 소식을 보내는 메신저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이사야 52장 7절 말씀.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 예슈아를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흥미로운 점은 나무들이 열매를 맺는 최초의 땅이 납달리 지파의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이것은 모세가 신명기에서 납달리에게 축복한 내용입니다. 신명기 33장 23절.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납달리는 비틀다 또는 씨름하다의 뜻입니다. 레아는 또 다른 아들을 달라고 하나님께 씨름을 했었지요. 놀라운 것은 납달리가 비틀다, 씨름하다의 뜻이 있다고 했지요. 그런데 기도를 히브리어로 테필라라고 하고요. 기도함을 테필린이라고 합니다. 테필라와 테필린은 납달리와 같은 문자를 사용하는데요. 레아가 하나님과 씨름하여 기도하는 것과 연관이 되지요. 시편 42편 1절에서 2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사기에 납달리 지파에 대한 말씀을 또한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5장 18절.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납달리 지파는 담대하고 용감했습니다. 아달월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아달월의 첫 토라 포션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테루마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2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예물은 히브리어로 테루마라고 합니다. 테루마는 두 개의 서로 다른 어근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두 개의 다른 어근이 분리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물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구별되어져서 하나님께 거룩하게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에스겔 32장 1절에서 2절 말씀. 12째 해, 12째 달 초하루에, 바로 오늘 일어났었던 말씀입니다. 12째 달 초하루가 오늘인 것이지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자, 여기에서 여호와께서요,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거의 다 초하루 날이었다는 것을 아시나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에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에스겔 32장에 하나님께서 아달월 1일에 이집트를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아달월에 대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보겠습니다. 이번 아달월 1일은 월삭이자 안식일인데요. 이 날을 샤밧 샤켈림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날은 성전을 유지하기 위해 성전 세금을 셰켈로 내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에스라 6장 14절에서 15절은 느부갓네살 왕으로 인해 무너진 성전을 유대인들이 재건하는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성전이 아달월 3일에 봉헌되었네요. 이 날에 파괴된 성전을 다시 봉헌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달월에 성전을 유지하기 위해 성전세를 거두었습니다. 예슈아 때는 어떠했을까요? 마태복음 17장 24절에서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 셰켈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 셰켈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 구절은 성전세에 대한 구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유대인의 뿌리를 이해한다면 이 구절은 아달월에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예슈아 때에 아달월에 일어난 사건이었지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슈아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이니다. 예슈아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셰켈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한 셰켈은 반쪽짜리 두 개가 합쳐진 것이지요. 이 사건은 예슈아의 때인 아달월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모세가 아달월 7일에 태어난 것을 아시나요? 이 날은 모세가 태어난 날일 뿐만 아니라 모세가 죽은 날이기도 합니다. 아달월에 또 부림절이 있습니다. 에스더 3장 13절 말씀 볼게요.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에스더 9장 20절에서 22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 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아달월 14일과 15일은 이번 달 2월 26일과 27일입니다. 부림절이 있는 달이지요. 이곳 엘샤다이 공동체에서 함께 영상도 보고 에스더서를 읽게 될 것입니다. 에스겔 32장 17절에서 18절을 함께 보시게 될 텐데요. 조금 전에 에스겔 32장 초반에 아달월 1일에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신 구절을 보았습니다. 에스겔 32장 17절을 보겠습니다. 12째 해 어느 달 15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방금 읽은 구절은 유대인들이 승리를 선포하며 기뻐하던 아달월 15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을 없애고자 하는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열왕기하 25장 27절에서 28절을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자 이때는요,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여호야긴을 폐위시키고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던 때입니다. 그리고 여호야긴과 그의 어머니와 10,000명의 유대인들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갔었습니다. 곧 바벨론 왕 에윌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이 날은 아달월 27일이고 그레고리력으로는 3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여호야긴이 예물, 즉 테루마처럼 높여진 것처럼 이번 아달월에 여러분이 테루마가 되길 원합니다. 다음 샤밧과 월삭 때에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시면서 제사장의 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예베레케카 아도나이 베이셰메레카 야엘 아도나이 파나이프 엘레카 비후네카 이사 아도나이 파나이프 엘레카 베아셴 레카 샬롬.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놀라운 이름 되신 아예르 아셸 아예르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